어, 생활적폐 청산 공정경기 특별위원회 구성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는 도민의 삶에서 공정한 경기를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도록 민관 거버넌스인 생활적폐 청산 공정경기 특별위원회를 구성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간 불공정한 제도와 관행, 불법행위를 통한 소수의 이익 추구 행위는 규칙을 지키는 다수의 도민과 약자에게 상대적 불이익을 주었고 각종 거래 비용을 높여왔습니다. 경기도는 이러한 불합리한 제도, 불법 행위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 문화와 인식 개선을 시민사회와 함께함으로 공정한 사회, 신뢰사회로 나가는 데 힘을 모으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경기도에서는 이번에 특별위원회와 실무추진단을 구성하여 내년 이천십구 년 일월에 발족을 하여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실련 등 시민사회 전문가가 참여하는 특별위원회에서는 도민 생활 속 파급력이 큰 스물네 개 과제를 우선 선정을 하여 이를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제도 개선 및 불법행위 예방 과제를 발굴 추진하고 분기별로 성과를 추-, 계속해서 점검해 나갈 계획입니다. 체계적이고 실무적인 추진 기반 마련을 위해서, 어, 경기도의 기획조정실장이 단장이 되고 관련 실국이 구성원이 되는 생활적폐 청산 공정경기 추진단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생활 속 불법행위에 있어서는 도민 생활에 영향이 큰 부동산, 노동, 인권, 식품, 환경, 안전 분야의 각종 불법행위를 중심으로 도민과 정책 수요자에게 충분히 사전에 안내하여 불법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충분한 사전 예고와 계도에도 불구하고 행해지는 각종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경기도는 불시단속과 예외 없는 엄정한 행정처분을 실시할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으로 얻어지는 이득이 그 불법의 적발로 인해서 생기는 비용보다는 훨씬 크게 되어서 더 이상 불법이 발붙이지 않도록, 어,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력이 미치지 못하거나 민간의 신고가 효과적인 그 과제에 대해서는 공익신고 포상제도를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외에도 체납관리단, 또 명예환경감시원, 불법 광고물 도민수거단과 같은 민간 모니터링단도 같이 운영을 해서 이를 공익적인 민간 일자리로도 같이 저희가 활용을 할 계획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불공정한 제도를 개선하게 되면 도민의 실생활에 작고 큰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간에 공공입찰 담합을 통해서 현행법상 체제, 제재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내에서 담합업체가 제재를 받고도 계속해서 시장에서 입찰에 참여를 해왔습니다만, 이제는 네, 더 이상 입찰 담합을 통해서 생기는 불법행위가 적발 시에는 저희가 기존의 법에 나와 있는 법태도 내의 제재 이외에도 어, 중소기업 융성 자금의 지원 제외 등 저희 경기도가 강구할 수 있는 모든 강화된 기준을 적용을 해서 입찰 담합을 통한 경기도에서는 더 이상, 더 이상의 불공정한 행위가 아, 되지 않도록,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도의 정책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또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도 특별사법경찰의 기획수사를 통해서 어, 불법 고리사채 광고전단 통신정지 이백삼십구 건, 또 불법 광고행위 적발 등을 달성을 했으며, 강화된 불법행위 신고 포상제 운영과 도민수거단을 통한 불법 광고행위 적발, 경기도 극저신용자 소액금융지원제도 등을 통한 불법 사금융 피해 예방 등도 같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미세먼지의 중요한 원인이 된 에스알에프 불법 제조 등 그 미세먼지 다량 배출 행위에 대해서도 대상 시설의 자율개선 계도와 더불어 도민 명예환경감시원, 그다음에 환경 엔지오 등과의 민관 합동 단속을 통해서 도민의 건강권 증진과 미세먼지 저감에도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경기도는 시민사회 분야와 함께 또 도민과 함께 생활의 밀접 분야부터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기반 조성을 통하여 어, 민선 칠 기의 억강부약의 도정 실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